안녕하세요. 지구의 마을 방송국 별입니다. 오늘은 다다다 새싹 독서 동아리 활동하는 날입니다. 저를 따라오세요.
모자가 필요해요.
다다다 새싹 독서 동아리는 다양한 사람들과 다양한 문화로 만난 다문화, 쑥쑥 성장하고 있는 새싹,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아기 새처럼 연약하기도 해요. 햇빛이 너무 뜨거워지는 그쵸?
우리는 함께 그림책을 읽고 독후 활동을 합니다. 현재 아홉 개 나라 이십여 명 회원분들이 함께 활동하고 있습니다. 연속 삼 년째 하고 있는 마음과 마음을 잇다 다이음 자수 프로젝트. 각 나라의 그림책 표지를 주제로 자수 작품을 만듭니다. 올해는 특별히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자수로 표현해보기로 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의 진지한 모습. 오늘은 입체자수 강사님을 모셔서 특강을 했습니다.
지금 실제로 눈 봐보세요.
올해도 멋진 자수 작품들 기대합니다. 오늘은 우리 해나 선생님이 캄보디아 가신다고, 음, 우리 동아리 활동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해나 선생님이 우리 동아리 선생님들 위해서 맛있는 것도 많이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많은 걸 준비해 주시느라.
그럼 제가 우리 다다다 새싹 독서 동아리 모든 선생님들 대표로 아닌데
울면 십만 원 내기로 했어요. <laughs> 울면 안 돼요.
건강하게 나중에 우리 한국에서 또 만나자.
다음에 기회 되시면 캄보디아 꼭 놀러 오시면 제가 모시고 <laughs> 가이드 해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주씨 뭐 생각하고 있나요?
뭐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좀 슬픈 것 같기도 어. <laughs> 근데 왠지 해나는 곧 만날 것 같아. 왠지 느낌상.
아, 나도 느낌상이야.
어.
그래서 갔다 그냥 긴 여행 갔다 오는 걸로.
어, 어,
<laughs>
맞아요, 맞아요.
진짜 곧 만날 것 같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해나 선생님은 캄보디아 가셨지만 다다다 새싹 독서 동아리의 활동은 계속 계속 진행 중입니다.